네, 이곳이 지금 세운상가 제 방입니다. 방인데 이 방을 지금 이제 완전히 지금 인테리어를 다시 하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음악실로 쓰고 있는데 이게 현재 방음에도 좀 문제가 있고, 물론 뭐 밖에서 뭐 시끄럽다고 얘기를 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. <laughs> 한 명도 없는데 그래도 제가 방음을 좀 더 하고 싶다 해서 창이 현재 세 군데 이렇게 있어요. 여기서 보면 좌측 입구에서 들어왔을 때, 그리고 중앙 또 우측 돼 있는데 이게 겨울이 되면 외풍이 좀 심합니다. 그래서 이걸 전체를 여기서 이 두 창문을 다 막아버리고 요 한 창문을 그 최신 그 하이그로시형 이중창으로 바꾸고 난 다음에 이 전체 벽을 다 지금 방풍벽, 방한벽, 예, 방한벽지라고 그러죠. 그걸 다 발라서 전부 다 지금 이걸 내부에 방한 더하기 방음이 되는 그 벽으로 다 교체를 할 겁니다. 지금 벽으로. 그래서 벽이 조금 더 두꺼워지겠죠. 그리고 현재 뭐 이 부분은 뭐 지금 고칠 게 없는데 이대로 다 놔두고, 또 지금 보면 저기에 굉장히 보기가 싫습니다. 저게 바로 전기 계량기인데 저것도 좀 보기가 싫고, 그리고 현재 또 보면은 그 이런 다 튀어나와 있는 이런 그 콘센트들, 참 미관상 좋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콘센트들도 전부 다 매립형으로 다 바꿀 것이고, 또 지금 보면 저 냉장고, 아, 냉장고가 아니라 <laughs> 저 에어컨이 뭐 굉장히 사실 오래된 에어컨에다가 원래 제가 이 방을 딴 분께 이거 캐리어, 딴 분께 창고로 임대를 했을 때 그분이 두고 간 캐리어 에어컨인데 지금 뭐 사실 성능은 크게 문제 없습니다. 그런데 이게 뭐 상당히 좀 시끄럽기도 하고 또 미관상도 문제가 있고 해서 이걸 아예 벽걸이로 냉온풍기로 바꿀 예정입니다. 근데 현재 저 온풍기가 저기에 있는데 저 책상 아래 온풍기가 있죠. 저 온풍기가 그 이 방 전체를 이게 7평 정도 되는 공간을 다 데우기는 힘들 것 같아서 아예 냉온풍기로 여기에 우측에 참 위에 벽에다가 달 겁니다. 그리고 지금 저기도 보면 환풍기가 있는데 환풍기가 창고로 할 때는 환풍기가 필요하겠지만 현재 뭐 환풍기는 충분히 이 문과 또 저기 출입문으로도 충분하고 또 냄새가 나는 것도 없고 공기가 또 탁할 일도 없기 때문에 지금 환풍기는 제거를 지금 할 예정입니다. 그 이런 벽에 붙었던 시계들 다 해결을 또 할 거고, 또 현재 뭐 냉장고 위치부터 해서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말끔하게, 말끔하게 정리를 할 겁니다. 말끔하게 정리를 할 거고, 이 문도 제가 <laughs> 공사를 해가 문 보시면 굉장히 덕지덕지덕지합니다. 이 문도 깨끗하게 이번에 다 마감을 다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이 조명도 앞으로는 현재 천장에 한 군데, 두 군데, 또 세 군데, 네 군데, 세 군데 정도로 이 조명이 이렇게 분산이 되어 있는데, 앞으로 저기에 본 무대가 꾸려질 겁니다. 본 무대.
본 무대가 꾸려질 건데, 무대에는 뭐 기타도 하고 또 색소폰도 하고 또 이 피아노도, 저 건반이라고 그러죠. 건반도 칠 수 있도록 지금 무대를 만들 것이고, 또 이제 유튜브 방송도 할 수 있도록 방송 장비도 잘 세팅을 해가지고 아주 미관상 좋도록 그렇게 지금 바꾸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들, 이 세운상가의 제 이 멜로 마인이라고 하는 이 방이 앞으로 오늘부터, 오늘이 바로 11월 19일입니다. 19일인데 11월 약 3일 동안, 이 방을 바꾸는데도 3일이 걸려요. 3일간 공사를 하는데 아주 대대적인 공사를 다 하게 됩니다. 아주 뒤집어 버릴 겁니다. <laughs> 뒤집어 버릴 건데, 이 방 공사가 후에 어떻게 마감이 될지, 이런 빔 프로젝터, 그리고 저기 있는 좌우에 있는 스크린들이 있죠. 스크린들. 그 스크린들도 아주 깨끗하게 마감을 잘 할 거고, 지금 뭐 또 이제 좀 이따가 이게 다 철수를 시켰는데, 지금 약간 손을 보러 또 진공관 앰프가 아주 멋진 앰프가 지금 자리 잡고 있다가 약간 그 좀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해서 놀러 나갔습니다. 그래서 그 친구가 오면 다시 배정을 하고, 그래서 거기서 이제 우리가 또 아주 우아한 또 이 음악, 이 턴테이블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. 데논에서 나온 건데 아주 오래된 거죠. 저 아주 좋아하는 S-암의 턴테이블입니다. 이것도 그 턴테이블에서 나오는 소리가 제가 진공관 앰프를 타고 그리고 또 여기 이 JBL 4312 맞나? 제가 하도 모델을 잊어먹어가지고 <laughs> 4312 맞죠? 이걸로 통하는 그 아주 좋은 소리가 나올 것이고, 우측에 있는 것은 사실 버스킹 앰프예요. 굉장히 카날스 버스킹 앰프인데 성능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 버스킹 앰프 이거 임대할까요? <laughs> 임대하면 돈 될 것 같은데, 제 성능이 뭐 아주 정말 파워풀합니다. 버스킹 카날스 나온 중에는 가장 최고 사양, 그러니까 약 600와트 정도, 600와트가 되는 최고 사양이라서 제가 한 두 군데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정말 그 아주 뭐 대단합니다. 이게 뚜껑이 떨어져 있네요. <laughs> 뚜껑이 떨어져 있네요. 네, 그렇고 여기 있는 이 장비들은 지금 보면 이 장비들은 이 반주기 사실 보면 이제 앰프나 뭐 스피커 보시면 여러분 노래방 가서 보신 거잖아요. 이것은 이 믹서기를 타고 와서 여러 가지 장비들이 섞여서 여기를 통해서 소리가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지금 가장 고민은 이걸 어떻게 처리하느냐. 이걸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공구를 새로이 완전히 인테리어 했을 때 이 공구가 어디로 가느냐, 이게 아주 지금 가장 제가 제일 난감한 게 바로 이겁니다. 이걸 어디에 배치를 해야 되느냐 하는 부분이 가장 난감한데요. 이 아이디어는 인테리어를 하시는 전문가와 한번 제가 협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이 냉장고 존, 냉장고, 이 생활존이죠. 따지고 보면 냉장고 안에 뭐 어떤 것도 없습니다. 이제 물밖에 없습니다. 물밖에 안 채워져 있습니다. 물밖에. 소주 한 병 있네요. <laughs> 이건 뚜껑 없는 소주가 돼가지고 소독용으로 쓰겠습니다. 맥주 한 병이 있습니다. 박카스 뭐 있는데 이건 아주 초라하고요. 이건 고기입니다. <laughs> 제가 쓸 게 아닙니다. 집에서 가져갈 겁니다. <laughs> 고기. 예, 그리고 렌지. 안에는 밑에는 각종 커피들 또 그리고 물을 끓이는 것. 뭐. 요건 제가 쓴 책들이에요. 제가 쓴 책들이라서 제가 가장 아끼는, 뭐, 저는 다른 책은 뭐 별로 안 보는데 제가 <laughs> 책 안 보는 사람 중에 책을 이렇게 많이 쓰는 사람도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건 뭐 가장 베스트셀러. 정말 이건 정말 책이 잘 팔렸고요. 정말 이거는 뭐 대단한 책이었습니다. 제 스스로도. 그리고 2014년 이 책이 1996년에 나왔는데 2014년도에도 한국의 청년들이 읽어야 될 30선 안에 들어갔던 책입니다. 그리고 이 책은 정말 저를 이 세상에 알린 Do First Dream Next라는 이 책은 정말 제가 아끼는 책이고, 또 이 책은 제가 삼성에서부터 30년 이상, 30년 가까이, 30년 이상이죠. 이상 제가 HRD 교육 전문가로 있으면서 저희 생각을 집대성, 생각과 경험과 또 지식을 집대성했는데 지금 이게 뭐 AI 시대에는 전혀 안 맞죠. 그래서 이 책을 지금 AI 시대에 맞게 다시 리뉴얼 한번 해볼까, 다시 써볼까 하는 생각은 있는 책입니다. 네. 그리고 이 공간도 뭐 책상에 있는 이 공간도 이번에 다 바꿀 예정입니다. 3일 뒤에 이 방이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제가 짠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<laughs> 기대 안 하시겠죠? 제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